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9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 아버지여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만물들은 모두가 근원을 갖고 있습니다. 이처럼 만물들이 근원을 갖고 있다는 말은 스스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존재로부터 파생되어 나왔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짐승이나 사람에게는 아비나 어미가 있는 것이요, 나무에게는 땅이 있는 것이며 물고기에는 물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새끼에게는 아비나 어미가 존재의 근원이라는 말이요, 나무에게는 땅이 존재의 근원이라는 말이요, 물고기에게는 물이 존재의 근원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과학자들의 말에 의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는 태양의 근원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증거로 이 지구는 태양으로부터 떨어져 나왔기 때문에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공전을 하는 것이고 스스로 자전한다고는 하지만 태양의 영향으로 계절과 기후와 환경이 좌우되므로 지구의 근원은 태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인간의 근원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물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말하듯이 말한다면 인간의 근원은 자연이라고밖에 얘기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사람을 단지 자연의 일부로 보는 것에 대해서는 모두가 이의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의 근원에 대해서 자연이라고 말하는 것에 이의를 제기하는 것은 사람도 한갓 피조물이기는 하지만 다른 피조물과는 다른 모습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함께 사람의 근원을 좁혀서 말하면 부모에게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잘 알다시피 사람의 출생의 과정에 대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출생의 과정만을 갖고 근원을 따지는 데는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때로는 출생의 과정을 인간의 근원으로 생각해서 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것은 인간의 근원을 자연의 일부로 생각하는 것보다도 불합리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인간의 근원은 무엇입니까? 이러한 물음은 단순히 사람의 육신적인 출생 과정이나 삶의 과정이나 영적인 활동을 근거로 인간의 근원을 밝혀내려고 하는 것만으로는 만족할 수 없기 때문에 던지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물음은 새롭게 인간의 근원을 스스로 알아보려고 하는 인간 개개인의 진지한 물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물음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셨다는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에 대한 물음과 답을 줄 수 있는 물음이기 때문에 지나칠 수 없는 물음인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다고 하심으로 인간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함께 성경은 하나님을 믿는 자들의 아버지라고 하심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낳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다는 말씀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낳으셨다는 말씀은 같은 뜻이지만 서로 다른 모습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다는 말씀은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로서 구별되는 점이 부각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낳으셨다고 하는 말씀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서 서로 구별되는 점보다는 유사점을 더 많이 갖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신 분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 섬기는 예수님인데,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만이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 특히 믿는 이들 앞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했다는 점에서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버지라는 호칭은 예수님만 부르신 것이 아니라 제자들에게도 부르도록 하심으로 하나님은 예수님만의 아버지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의 아버지가 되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를 낳으신 아버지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하나님의 모습을 닮도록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드실 때에 하나님의 모습으로 만드셨다고 합니다. 이 말씀은 창세기 1장에 있는 말씀으로 사람을 조각품을 만들듯이 만들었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사람들은 인간의 근원을 하나님께서 찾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하나님과 인간이 닮았다는 얘기입니까? 여기서 한 가지 조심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의 겉모습을 유추해서 하나님의 근원을 파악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인간이 서로 통할 수 있는 점을 말씀을 통해서 찾아보는 것이 가장 좋은 일일 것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창조의 능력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피조물 가운데 창조의 능력을 가진 것은 인간뿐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는 대화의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는 것은 사람의 믿음을 가리켜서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유일한 존재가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끝으로는 통치의 능력입니다. 통치의 능력이란 다스리는 능력을 말하는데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듯 인간에게 다스리라고 말씀하시면서 통치권을 인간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흙에 생기를 부어 만드셨다고 합니다. 이 말씀은 창세기 2장에 나오는 말씀으로 질그릇을 만드는 사람이 흙을 주물러 질그릇을 만들듯 사람을 만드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생기를 부어 만드셨다고 말씀하심으로 세상의 토기장이와 흙으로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이 다르다고 하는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근원이 하나님과 땅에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흙으로 만들었다고 하는 것은 사람의 육신이 이 땅에 전적으로 의지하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생기를 부어 만들었다고 하는 것은 인간이 이 땅에 있는 다른 피조물과는 다른 모습으로 지음을 받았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흙으로 지었다고 하는 말씀이 겉으로 드러난 모습인 육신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생기로 사람을 지으셨다고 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모습인 믿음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종합적으로 말한다면 사람은 이 땅에서 살 수밖에 없는 존재지만 이 땅의 것만으로는 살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사람과 사람이 동침하게 해서 만드셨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서 창세기 4장에 보게 되면 놀라운 고백을 하고 있는 인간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사람이 자식을 낳는 일이 동침하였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자식을 낳는 것에 대해서 성경의 사고방식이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아들을 낳은 여자의 입에서 나오는 고백은 세상 사람들과의 생각과는 다른 것입니다. 여자는 자신이 낳은 아기를 자신이 낳았다고 하거나 남편의 자식이라고 하지 않고 여호와가 주셨노라고 하와의 입을 통해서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생명의 신비에 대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생명의 탄생은 남자와 여자가 동침을 해서 낳았든 남자를 낳았든 여자를 낳았든 죄인의 몸에서 나왔든 사람의 뜻대로 할 수 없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비록 사람이 육신은 사람의 몸에서 나왔을지라도 그 출생의 과정은 신비에 속하는 것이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 고백에는 결국 모든 새로운 생명의 출생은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고서는 불가능하다는 믿음의 고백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어서 우리를 낳으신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믿음으로 낳으신 아버지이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낳으시는 방식이 사람이 사람을 낳는 방식과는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고 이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었으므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것이요, 이스라엘 백성은 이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이와 함께 성경에서는 아기를 낳지 못하는 사라나 리브가나 한나와 같은 이스라엘 여인들을 향해서 아기를 낳도록 하셨는데 아기의 운명에 대해 말씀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에 의해 태어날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이 또한 하나님께서 믿음을 통해 낳게 하심으로 태어나는 아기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을 입증해 주신 것입니다. 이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그러했고 이삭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러했으며 마노아의 아들 삼손이 그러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경우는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했다고 말씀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낳는 방식이 어떠한 방식인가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둘째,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 아버지에 해당하는 파테르 해몬에 관해 구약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을 이렇게 호칭한 적이 별로 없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와 같은 경우 이스라엘의 반역은 자녀들의 반역으로 하나님을 밖으로부터 버림받은 고아와 같은 피조물들이 궁극적으로 의지할 분으로 묘사하여서 간접적으로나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고 하는 것이 두드러지게 나타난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아버지이시기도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것보다는 나의 아버지가 되기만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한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우리는 서로 한 형제라고 하는 사실을 너무 자주 잊어버립니다. 물론 우리라고 하는 말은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를 가리켜 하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아버지는 하나님께서 나만의 아버지가 아니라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고 하는 사실을 말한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는 믿음의 공동체의 아버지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고 고백한다면 우리는 인간적인 편견을 버려야 될 것입니다.
이는 인종과 성과 문화를 비롯한 모든 삶의 양식을 포함하는 말입니다. 이러한 삶의 양식의 다양성은 그 해악이 클지라도 믿음으로 극복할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셋째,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빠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아빠라고 하는 말은 잘 알다시피 어린아이가 아버지를 부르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 세상에서도 성인에게는 유치한 말처럼 들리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어린아이들이나 쓰는 아빠라고 하는 말을 하나님 앞에서 쓴다는 것은 불경스러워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빠라고 하는 단어를 예수님께서 자주 쓰셨다고 하는 사실에 주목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왜 아빠라고 하는 단어를 예수님만이 아니라 바울 사도도 예배 때 쓸 수 있는 특권을 가진 것으로 말씀을 했는지 눈여겨볼 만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을 연상하게 하고 하나님과 거리감을 갖게 하는 것이라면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는 것은 연약한 느낌을 주지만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과 함께 친근감을 줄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의탁하는 믿음의 표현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에 나가서는 성장한 믿음을 가진 성도로서 살아야겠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아빠를 떠나서는 살 수 없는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기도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하는 제 호칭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원어 성경으로 볼 때 아버지에 해당하는 파테르라고 하는 말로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기도의 대상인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신다고 하는 것을 고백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1차적으로 구약의 전통입니다. 이러한 아버지라는 호칭 가운데는 하나님만이 아버지로서 우리를 깊이 사랑하시며 순간순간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고 하는 신뢰와 친근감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확신이 있을 때만 할 수 있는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주기도문을 가르치신 예수님을 통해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셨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고 말씀하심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 안에서 분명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정체성을 지니도록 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가르치심을 따라서 그리스도 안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주기도문은 기도의 대상을 우리 아버지에 해당하는 파테르 헤몬이라고 고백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 너의 하나님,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선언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만 여기는 데서 독선과 아집과 편견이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시대와 인종과 계층의 장벽을 넘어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고백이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임인 교회의 참된 구성원이 될 수 있으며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기독교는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관계에서 종적으로 관계를 맺을 뿐만 아니라 인간 관계에서는 횡적인 관계로 맺음으로 말미암아 공동체를 이룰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종적인 관계를 이웃에게 퍼지도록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고백에서 나온 것입니다. 본문에서는 기도의 대상을 하늘에 계신 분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공간적으로 창조된 하늘에 계신 분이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인간과 차원이 다른 초월성과 존엄성을 지닌 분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지만 죄악된 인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운 분이시며 전능하셔서 인간과 구별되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를 수 없으며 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불러야 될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시면서 우리에게 먼저 기도의 대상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하도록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나아가 그 무엇을 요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하나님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 인간과는 달리 하늘에 계신 초월적이며 전능하신 분이심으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